방청객이세요? 이제 마지막 멘트를 할 시간입니다. 제가 아무래도 마지막 그 광주 때는 막 주저리 주저리 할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몰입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멘트를 막 길게 안 하려고 했는데, 이 순간만큼은 진짜 우리 거다라고 느낄 수 있는 날들이 살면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전국 투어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, 이번 주 토요일은 우리 거, 이번 주 토요일 대전은 우리 거, 서울은 5시부터는 우리 시간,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는데, 그런 기분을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느끼신다면 참, 이게 여러분의 시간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동시에 벌어지는 다른 공연을 갈 수 없기 때문이죠. 이미 예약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이 순간이 여러분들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여러분들만 손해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거다, 우리의 시간이다 라는 생각을 아무튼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끝을 거슬러를 항상 부르고 집에 가서 이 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시간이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, 명백하게도 제가 공연을 다니면서, 그리고 심지어 제가 작년 7월에 앵콜 콘서트를 하면서 내뱉었던 말, 나 이런 말을 왜 내뱉었지? 진짜 함부로 내뱉었네. 사실 좀 자책을 했습니다. <laughs> 거창한 말을 또 하고 왔구나 하고서 그래놓고서 그때 내뱉었던 그 문장을 가지고서 앞뒤에 이야기를 붙였던 노래라서 끝을 거슬러라는 노래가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
아, 제가 이쪽 귀가 제가 한번 나갔다 오면은 귀가 멍멍해져가지고 그냥 감으로 하는 겁니다. 들려주고 싶었던 때부터는 그냥 감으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 아무튼 마지막 곡 하고 갈 건데요. 이 순간만큼은 우리의 파티로 만들어주셔서 우리의 파티로 만들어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만끽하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누가 방금 파티를 망치고 갔어. 내가 내 손으로 껐어요. 다시 갑니다.
들이 너무도 많아서 가끔 우리 스스로도 속잖아. 울음을 차고 나와 난 너에게 갈 거야. 먹구름을 타고 날아 소나기를 뿌릴 거야. 다치지 않을 꿈들을 알아. 버린 마음을 울 거야. 나는 부를게 비스키르게 내가 들키고 싶은 만큼만 부르자. 울음을 들키고 싶은 마음만 내가 노래할 때 함부로 여기 쏟아져 흔들리려 숨겨야 할 말들이 너무도 많아서 가끔 우리 스스로도 속잖아. 울음을 차고 나와 난 너에게 갈 거야. 구름을 타고 날아 소나기를 뿌릴 거야. 다치지 않을 꿈들을 알아. 마음을 울 거야. 나는 부를게 비스키르게 내가 들키고 싶은 만큼만 부르자.
I know that